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한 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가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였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의 머리 위에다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라면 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음, 세상에서는 이렇게 장벽을 많이 세웁니다. 어, 음, 보이는 장벽도 세우고 그 보이지 않는 장벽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장벽 사이를 두고 어, 장벽 밖에 있는 사람을 차별합니다. 그것이 에, 세상 사람들의 기본적인 음, 생각이죠. 근데 차별하는 이유는, 음, 장벽을 세우는 이유는 음, 공통적인 한 가지 이유입니다. 너와 나는 다르다는 거죠. 어, 다르다는 것은 그런 겁니다. 너하고는 같이 살 수 없다라는 의미가 거기에 있는 거죠. 같이 살 수 없는 이유는 음, 너는 비천하고 어, 그래서 나는 귀하기 때문에 비천한 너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음, 미국에는 음, 할렘가라는 것이 있죠. 음, 흑인들만 모여 사는 곳이라고 그럽니다. 뭐 굳이 이제 백인 흑인을 나누지 않더라도, 이제 백인 흑인을 나누면 저와 여러분의 에, 상황과는 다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안 나누더라도 그냥 어, 좀 음, 사회적으로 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사는 곳, 할렘가. 우리나라 사람들도 처음에 이민 가서는 음, 할렘가 쪽에서 그 정착을 했다고 그럽니다. 말하자면 잘, 저는 잘 모르겠지만 들리는 얘기들에 의하면 뭐 이제 좀 부유한 곳에는 임대료도 비싸고 그러니까 이제 가지고 간 돈도 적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음, 우리나라에서는 고등교육을 다 받은 분들이 뭐 세탁소 한다든가 뭐 야채 가게를 한다든가 아, 뭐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임대료 같은 것들이 비싸기 때문에 주로 싼, 싼 곳을 찾다 보니까 그, 그런 할렘가 좀 이렇게 음, 소외된 지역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이민 역사에서 어, 그, 음, 부유한 쪽에 좀 들기도 하고 또 많이 배운 사람들 쪽에 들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음, 미국에서 이제 상당한 부분의 위치를 차지하는 그런 이민자들입니다. 어, 어쨌든 음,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차별을 하고 장벽을 세우는 이유는 어, 근본적인 것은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뭐 상대방을 이렇게 차별하면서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근본적인 마음의 속에서는 자기를 보호하려는 거죠. 자기의 가지고 있는 것, 자기 가족, 그리고 내 자신의 육체적인 것들을 침해당할까 봐 보호하려는 근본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장벽을 세우고 나와 다른 사람들과 차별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본적인 건 그렇습니다. 에덴에 있을 때는 그런 차별과 장벽이 있지 않았죠. 음, 음, 하나님께서 어, 아담에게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지으라고 하셨죠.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서로 어, 소통한다는 겁니다. 화목하게 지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과 동물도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사실 인간과 동물은 많은 차이가 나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장벽이 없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땅에 내려온 인간들은 인간끼리 차별하죠. 장벽을 세우고. 음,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지 않기 때문이죠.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기 때문에 그런 장벽을 세우고 차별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이 땅에 내려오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가, 보호하심보다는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보호해야 되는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에게 주어졌죠. 음, 그래서 산다는 것이 참 음, 이렇게 녹록하지 않고 어, 어, 엄청난 경쟁 속에서 어, 살아남아야 되고, 어, 그렇다 보니까 아, 장벽을 세우고 차별하고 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어, 그런데 에, 기독교인이라면 그러지, 그런 상황을, 주어진 상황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지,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런 주어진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크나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굳이 나누자면 제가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라면 공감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기독교인이라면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상을 화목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라는 결론이죠. 자, 먼저 첫 번째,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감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래의 모습은, 우리의 본래의 모습은 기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과 함께 아픔을 나누는 것이죠. 제가 아까 에덴 동산 말씀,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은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장벽을, 동물과 인간의 장벽을 세우지 않고 동물과 인, 동, 동물에 대한 차별도 안 하고, 안 하고 그러는데, 이 땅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살아야 되는 그렇게 타락한 죄에 빠진 인간은 마음이 파편처럼 깨졌어요. 이게 마음이 죄로 인해서 마음이 깨져, 깨져 있어요. 깨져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이 깨어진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에 있으면 유, 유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마음이 동그랗죠. 이 원이라는 것은 제가 이렇게 그리고 있지만 이거는 원은 요만한 것도 있지만 이만한 것도 있고요. 지구만큼 큰 것도 있고요. 우주만한 큰 것도 있어요. 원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깨어지지 않은 마음, 하나님과 하나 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보호 안에. 근데 하나님과 등을 지고 타락한 인간이 죄 안에 있는 인간은 이 원처럼 된 이 마음이 이게 깨진 거예요. 유리 깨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짱 하고 깨졌어요. 그래서 조각 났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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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 난 거예요. 조각난 유리를 보면 거기에 날카롭잖아요. 그래서 조각난 유리에 찔리잖아요. 베이잖아요. 그것이 지금 현재 타락한 죄에 빠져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깨어진 유리의 조각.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한 동그란 이 마, 마음이 있었는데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죄에, 죄에 빠진 저와 여러분들의 깨어진 마음이 그 파편들입니다. 그 파편들은 서로에게 찔리고 베이는, 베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죠. 죄로 인해서 깨어진 마음은 그래서 그, 그 찔리고 베이는 그런 것들을 공감 능력의 상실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서로 이렇게 공감하고 배려하고 그러면요, 그렇게 찔리지 않거든요. 상대방을 배려하면 안 찔리게 하죠. 이렇게 보호하잖아요. 공감 능력이 상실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상황에 따라 휩쓸리는 거예요. 자기, 자기 상황에 따라 휩쓸려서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십육 절. 기독교인이라면 서로 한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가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말하자면 단순한 거죠. 벽을 세우지 말고 차별하지 말고 함께 살자는 거죠.
주님 안에 있는 기독교인이라면 죄에 빠져서 날카로운 유리 파편처럼 된 우리 마음에 휩쓸려서 그 죄의 파편의 날카로운 마음에 휩쓸려서 우리 마음을 그런 상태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됩니다. 뭐 읽는 그대로죠. 십육 절. 서로 한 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고 뭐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육 절 말씀처럼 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죠. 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경쟁하는 이기적인 마음을 갖고 있지만, 파편적인 깨어진 유리 같은 마음을 갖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겸손함을 배워서 어, 그 깨어진 마음을 감싸야 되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유리처럼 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렇게 깨어진 유리를 안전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감싸야 되잖아요. 천으로 감싸든지 종이로 막 감싸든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누, 무엇으로, 우리의 깨어진 유리, 파편 같은 마음을 뭐로 감싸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딱 감싸는 거예요. 그러면 찔리거나 베이는 일이 없는 겁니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공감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선을 악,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에 그렇게 됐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음, 공감 능력이 깨어진 이 파편화된 조각 같은 우리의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사는 이 세상은 사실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죠. 원수는 끝까지 쫓아가서 원수를 갚아야 되는 것이죠. 옛날에 무협영화 같은 데 보면 원수 갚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뭐 부모를 죽인 원수라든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원수와는 한 하늘에 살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원수 갚는 얘기가 대부분이죠. 어. 그래서 원수를 갚, 미워하고 악을 징계하고 악을 갚는 것, 악을 폭력으로 갚는 것을 갚는 것이 세상의 어떤 기본적인 것. 말하자면 당한 만큼 갚아주는 것이 어떤 정의라고 생각하는 음, 그런 세상이죠.
어, 네가 무슨, 네가 바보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 맞고 다니냐? 뭐 이런 표현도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기독교인이라면 말씀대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합니다. 살다 보면 겪게 되는 악한 일, 또 억울한 일을 악으로 갚는 것은 기독교인이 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 아, 이게 쉽지 않습니다. 어떡하라는 얘기냐면 잘잘못을 판단하는 최종적인 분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의 말씀이 있는 거죠. 십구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나 세상 사람들이 읽으면요, 좀 답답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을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셨습니다. 주먹이 앞서죠. 힘이 있는 사람은 특별히 더합니다. 주먹이 앞섭니다. 인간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말하자면 이런, 이런 게 있죠. 내가 어, 다섯 살짜리인데 놀고 있었어요, 친구하고. 근데 친구가 나보다 크고 세요. 놀다가 뭔가 의견 다툼이 있어가지고 한 대 얻어 맞았어요. 근데 그놈은 커. 그놈은. 그래서 내가 울기만 했었어요. 근데 뒤에서 형이 딱 오죠. 나보다 두 살 더 먹은 형이 와서 딱 오면 그러죠. 얘는 나 맞았어. 그러면 막 울죠. 그러면 형이 복수를 해주죠. 시원합니다. 잘 된 겁니까? 또 하나 있어요. 실제 현실에서. 음, 영화 있죠. 영화, 영화. 영화에 그런 거 있잖아요. 재벌가의 아들이 얻어맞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재벌인 아버지가 깡패들을 돈으로 매수해가지고 그들을 잡아다가 야구방망이로 한 대씩 때리는 <laughs> 그런 장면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그런 겁니다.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보다 주먹이 앞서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면 속이 시원한 게 느껴지는 거죠. 형이 와서 나를 괴롭히는 저놈을 한 대 쥐어 박아주면 속이 시원해져요. 그게 우리의 마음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잘잘못의 최종 권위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러면서 더 나갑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더 나갑니다. 어떻게 나갑니까? 이십 절이죠. 더 나갑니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의 머리에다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아, 원수가 주리면 <laughs> 하고 먹을 거 목말라 마실 거를 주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독교인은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의 머리 위에 숯불을 쌓는 셈이 될까? 그가 혹시라도 회개해서 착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경우 있죠. 뭐 조폭 생활하다가 기독교인 하는 사람도 있고요. 정말 저놈은 짝수가 노래서 완전 나쁜 놈이야 그랬는데 나중에 보면 정말 착하게 바뀐, 기독교를 믿고 착하게 된 사람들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답답하죠? 이십 절. <laughs> 우리 마음에 파편 조각으로 되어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결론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의 장벽이 있었잖아요. 왜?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하지 못하고 원수가 됐어요. 타락한 인간이. 그래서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인인 저와 여러분과 화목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죄값을 치르시고 결국은 인간과 하나님이 화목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세상과 하나님의 장벽을 허물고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따르면 된다는 거죠. 진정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화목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인이라면 직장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반목하고 분노하는 쪽으로 불을 지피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깊은 공감 능력으로 사람들의 분노를 가라앉히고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이 하신 그런 화목하게 하는 사람으로서 오늘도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 잘 될 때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남 아플 때 함께 울어주지 못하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진정 기독교인이라면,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처럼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이든 사회든 가정이든 그 어떤 곳에서도 분노를 지피는 사람이 아니고 깊은 공감과 사랑으로 서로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 자리는 우리들과 우리 오산교회 공동체와 그리고 이 사회와 인간들의 모든 삶 속에 주님 성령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